자신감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한 방법 5가지. 첫째, 긍정적인 자기와의 대화하기. 매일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거울을 보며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통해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둘째, 작은 성공 경험 만들기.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작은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해 나가는 경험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 유지. 주변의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는 자신감을 북돋아주고 어려운 시기에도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넷째, 자신의 강점에 집중하기. 자신의 약점보다는 강점에 집중하고 이를 발전시키세요. 잘하는 것을 통해 인정받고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자신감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기. 실패는 성장의 과정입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다시 도전하는 경험은 회복 탄력성을 키우고 더욱 단단한 자신감을 만들어줍니다. 자신감에 빛나는 날개를 활짝 펴고 당신 안에 숨겨진 무한한 가능성을 향해 힘차게 날아오르세요. 당신은 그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빛을 잃지 않을 아름다운 존재입니다.